어, 오늘 할 건 뭐냐면은, 자, 어, 여러분들 요걸 한번 해볼 거예요. 뭐냐면, 어, 자, 여러분들 급수라는 걸 할 거예요. 급수. 그러니까 급수라는 건 뭐냐 하면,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그냥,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음. 우리가 앞에까지 계속 이제 극한, 이 limit에 관해서 배웠잖아, 맞지? limit에 관해서 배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 n을 무한대로 보내보자라는 개념을 배웠는데요. 여기에다가 한 가지 개념이 더 추가가 됩니다. 한 가지 개념이 더 추가가 되는데 뭐냐면은, 음. 야, 이게 뭐야? 시그마. 여러분, 시그마가 하는 게 뭐야? 시그마 제가 의미하는 게 뭐야? 쭉 다 더해보자는 얘기 아니야. 맞지? 어, 그럼 뭐냐면, 여러분들 이 급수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예요. 그냥, 어, 무한대까지 쭉 더해보자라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무슨 얘기냐. <clears throat> 우리가 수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뭐 쭉쭉쭉쭉쭉 이렇게 쭉 가요. 그럼 얘네들을 갖다가 이번에는 싹 다 우리가 한번 다 더, 이게 무한대까지는 우리가 쭉 이제 수열을 나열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이런 거잖아. 무한대로 갔을 때 이 수열이 어, 어, 어떤 값으로 가까이 갈까? 이게 바로 여러분들 수열의 극한이었다면은, 어? 이번에 이제 수학자들이 뭐야? 이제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어, 쭉 한번 더 해보자라는 얘기지. 더 해보자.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땡땡땡땡땡, 어, 얘네들을, 어, 이게 무한대까지 더 해보자 라는 게 바로 여러분들 뭐가 됩니까? 급수라고 합니다. 급수. 음. 자, 얘네들 급수라고 해가지고요. 어, 얘네들을 우리가 표현이 어떻게 된다? limit 시그마가 합쳐졌다, 여러분들 합쳐졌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예요. 시그마. 자, 에이엔이 있으면 얘는 첫 장부터, 첫 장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그냥 더해보자는 얘기, 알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바로, 어, 우리가 급수라고 여러분들 합니다. 급수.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급수를 갖다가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자, 여러분들 요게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음. 이거, 이 급수도 있잖아, 얘들아. 그냥 대충 그냥 문제 풀고 그냥 여러분들 막, 어, 막 문제만 풀려고 달래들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할 때마다 외워야 되고, 어, 또 여러분들 뭐 심화적인 문제가 나왔을 때 못 풀어요. 지금 선생님이 정확하게 가르쳐 줄 테니까 좀 제발 요것만 좀 기억하세요. 자, 선생님이, 어, 이 급수라는 게 내가 무한대까지 더해보자라는 얘기잖아, 맞지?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바꿔야 돼. 무한대까지 더한다가 아니야.
무한대까지 더한다가 아니야. 물론 이제 학술적인 의미는 그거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계산할 때는 야, 우리가 무한대까지 어떻게 더해? 야, 무한대까지 진짜 더할 수 있을까? 실질적으로 못해요. 못 더해요. 그럼 얘네들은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이겁니다. 살짝 바꾸는 거야. 무한대까지 더해보자는 얘기인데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무한대까지 더하는 걸 우리가 못하니까, 맞지? 저 무한대가 어떻게 있는지 어떻게 끝나는지 안다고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n항까지 한번, 그러니까 일반항 n항까지 더해본 다음에 아, 얘가 이, 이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얘기야. 어. 어떤 의미인지 이해돼? 어. 어, 우리가 여러분들 이런 거잖아. 이런 개념이야, 얘들아. 야, 이거 무슨 수열? 무슨 수열? 등차 수열. 야, A 백 번째는 얼마야? 물론 바로 구할 수 있지만 우리 보통 이런 거 어떻게 했어? 얘네들의 뭘 구해? 등차 수열을 일반항 구했잖아. 맞지? 등차 수열 일반항 구하는 거야. 일반항이 어떻게 돼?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때 내가 요 n에다가 얼마 집어넣었어? 백 집어넣었지. 그래 안 그래? 어, 그런 의미야. 그런 의미야. 내가 n에 관한 식을, 중요해. 정신 차리고, 자, n에 관한 식을 먼저 구해본 다음에 n까, n항까지 우리가 다 더해본 다음에 얘들아, 어, 더해본 다음에 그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는 거야. 내가 a 백 번째를 구할 때 일반항을 구한 다음에 n에다가 백을 탁 집어넣는 것처럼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 생각해야 돼요. 어, 실질적으로 답을 구할 때. 그러면 선생님 보여줄게. 음. 그럼 우리가 앞으로 이 급수를 계산할 때는 있잖아. 알겠지? 이 급수를 계산할 때는 여러분들이 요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급수를 계산할 때 순서. 그 순서가 뭐냐? 첫 번째. 시그마를 무조건 먼저 계산합니다. 알겠지? 시그마를 먼저 계산하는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야, limit 시그마가 섞여 있다 그랬잖아. 맞지? 그러면 얘네들의 순서를 어떻게 한다? 시그마를 하고 그 다음에 limit를 한다. 음. 이게 바로 여러분들 급수의 풀이법입니다. 급수의 풀이법. 음. 그럼 봐봐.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합니다. 어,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얘를 먼저 하는 거예요. 얘를. 야, 이게 뭐야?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 쓰리 더하기 쭉쭉 가서 에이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야, 우리 이런 거 보통 뭐라고 표현했어?
야, 이런 수열의 합을 우리가 보통 어떤 기호로 표현했어? 기억나? 에스엔 합이라고 했잖아. 엔항까지 합. 어. 그런데 이제 얘네들을 우리가 이제 급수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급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얘네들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용어를 취하냐? 부분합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야, 이해돼? 야, 무한대까지 우리 무한대까지 더한다고 치면은 엔항까지, 엔항까지는 어떤 한 일부분이잖아, 맞지? 그거를 우리가 부분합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부분합. 자, 이렇게 어, 엔항까지를 먼저 싹 다 더해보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요 내가 n번, 엔항까지 합을 갖다 다 더한 이 부분합에다가 우리가 뭐 한다고? 어, 우리가 앞에서 배운 어, 이 극한을 취해보는 거야. 알겠니? 이 극한을 취해보는 거야. 그랬을 때 이 값이 알파로 수렴할 때도 있고 뭐가 될 때도 있어? 발, 극한, 우리 극한 값이니까 발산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어, 이런 겁니다. 어, 이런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어, 얘네, 얘네들이 이렇게 수렴을 하잖아. 이 수렴할 때 얘네들을 우리가 뭐 급수의 합, 뭐 이렇게 나타내는데, 뭐 알파로 뭐 수렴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음, 뭐 급수의 합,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용어를 쓰긴 하는데, 자, 어, 그냥 이게 답니다, 얘들아. 어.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 내가 정리를 하자 보면은, 자, 여러분 진짜 이건 이해하는 게 중요해. 자, 여러분들 급수라는 게 뭐다? 저 무한대까지 더해보자라는 얘기야. 알겠지? 저 무한대까지 더해보자는 얘기가 급수다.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이렇게 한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무한대까지 다 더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걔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거냐? 어. 시그마랑 limit랑 섞인 거니까 내가 뭐부터? 무조건 시그마부터 계산하는 거야. 시그마부터 계산해서, 아, 내가 n번째까지, n번째까지 합을 우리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n을, 이 n을 어떻게 한다? 저 쭉 무한대까지 우리가 보내보자, 어, 보내버린다는 얘기지. 자, 시그마 다음에 limit. 이게 바로 급수의 풀이 방법입니다. 알겠니? 어, 급수의 풀이법이에요. 이거, 이 고삼 애들도 이거 대충 하는 애들은, 어, 그 유형 하나하나마다 막 다르게 푸는 애들이 있어요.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시그마 먼저 풀고 그 다음에 limit 푸는 거야. 알겠니? 어. 그럼 실질적으로 어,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보여줄게요. 음. 자, 여러분들 이것만 어, 기억하시면 돼요. 어.
자, 선생님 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얘들아. 어. 자, 우리 그 온라인 하신 분들, 자, 이해됐으면 여러분들 이 번 한번 쳐보시고요. 이 번. 아우, 선생님 저기 종이에다 손가락 좀 비워가지고 아파. 아우. 음. 태연아, 선생님 요리 잘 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지. 여러분들 선생님 여기, 여기 흰머리 보이니? 어, 선생님 여기 다 흰머리거든? 선생님, 선생님 굉장히 바쁜 사람이에요, 얘들아. 어. 그래서 아침에 오늘도 여러분들 청소하고 빨래하고 여러분들 밥하고 설거지하고, 어. 그래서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하, 어. 자, 어, 자, 준비됐죠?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봐봐. 급수. 이 곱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오 곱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 곱하기 십일분의 일을 무한대까지 한번 더해보자 라는 거예요. 무한대까지 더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한다? 아, 이거 얘를 첫째 항, 얘를 두 번째 항, 얘를 세 번째 항 이렇게 봐서 n번째 항까지 한번 더해보자라는 얘기야. n번째까지. 야, 얘들아. 여러분들 이거 n번째 항이 얼마냐? n번째 항 불러와봐. 이 정도는 여러분 찾을 수 있어야지. 분자는 일이겠고요. 분모는 여러분들 이렇게 두 개가 곱해질 거 아니야, 맞지? 어. n번째 항이 뭐가 돼? 어? 야, 이거 뭐야? 앞에 게 이오팔이잖아, 맞지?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삼 엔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어. 그 다음 얘네들 어떻게 돼? 어. 삼씩 차이 나죠? 더하기 삼 하니까 얘는 어떻게 돼? 삼 엔 플러스 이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됐지? 어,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뭐부터 한다? 첫 번째, n항까지 합, 부분합을 먼저 한번 해본다. 부분합. 자, 첫 번째. 야, 부분합이라는 건 뭐야? 부분합이라는 게. 야, 얘들아, 이거 여러분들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러분들 시그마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이거 시그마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K는 일부터 n항까지 이렇게 있다 보자. 자, 그럼 얘들 일반항이 어떻게 되냐? 시그마, 시그마로 표현하면 여기 일반항이 오는 거잖아. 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그치? 어. 이게 여러분들 부분합이에요. 에스엔. 여러분들 이거 시그마 풀 수 있어 없어? 이거 뭐예요? 이거 부분분수분해지? 어, 부분분수분해. 자, 얘 부분분수분해 하면 어떻게 돼? 자, 얘 부분분수분해 하면은 b 마이너스 a. 자, 삼분의 일에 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부분분수분해 이런 거 기억 안 나시면 다시 여러분들 찾아보시고 공부하세요. 어, 요렇게 우리가 된다. 아, 시그마는 아직 살아있죠? 어. 땡까지. 자, 그러면 얘를 자, 시그마를 한번 풀어볼까? 자, 시그마 푼다는 게 무슨 얘기야? 일씩 집어넣는 거지? 자, 일씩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어, 오분의 일. 자, 플러스. 자, k에다 이 집어넣으면은 오분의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되네. 자, 그 다음 삼 집어넣으면은 팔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자, 마지막으로 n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삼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되니? 빠라바라밤 빰 빠라바라밤. 앞에서 첫 번째 거 나오면은 어, 뒤에서 첫 번째 거 남겠네요. 이겁니다. 자, 따라서 부분합이 얼마야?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여러분들, 야, 얘들아 지금 이거 한 거 이거 미적분 아니야? 이거는 수원이야? 여러분 이거 모르겠신 분들은 수원 다시 공부하세요. 어. 그 다음에 뭐해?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뭐 하면 된다? 아, 그러면 내가 어, 부분합을 구해놨으니까 이 부분합에다가 뭘 한다? 어, 이 부분합에다가 무한대를 붙여본다. 자, 이렇게 붙여보는 거야. 어. 야, 어떻게 되냐, 얘는? 얘 어떻게 돼? 야, n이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 무한대분의 상수 얘가 뭐 돼? 영 되지? 그럼 얼마?
육분의 일이다라는 거죠. 어, 육분의 일로 극한값을 갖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급수는 어, 무한대까지 더한 급수는 내가 육분의 일로 어, 수렴한다. 어, 급수의 합이 육분의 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라는 거예요. Understand? 어. 자, 어, 선생님이 그런데 예를 들어서 또 하나를 보여줄게요. 자, 이건 그냥 보세요. 음, 왜냐면 그 밑에 없어가지고. 자, 어떤 거냐면은, 어. 자, 이 급수를 한번 구해보는 거야. 자, 얘도 한번 구해볼게요. 얘도 여러분들 무한대까지 쭉쭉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자, n번째 항 불러볼까? n번째 항 어떻게 돼? n번째 항! 아, 우리 재영이 답답하지? 아, 재영이 집에서 말하고 있지? 음, 자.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이 부끄러워가지고. 어. 자. 분자리겠고요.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 음. 아, 아, 그런 건가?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좀 자존심 상하나? 그잖아? 선생님이 너무 이 초등적인 질문을 해가지고. 어. 자, 그럼 얘도 우리가 어떻게 한다? 첫 번째. 자, 시그마부터 먼저 한다. 자, 우리 시그마. 보통 이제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로 표현되죠? 어. 일부터 N까지. 그럼 뭐야? N 대신에 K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루트 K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K분의 일 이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어? 얘들아. 근데 우리 저런 거 우리 어떻게 하니? 우리 저런 거 어떻게 하지? 야, 뭐 해야 돼? 처음 봐? 어, 글라스 플라워. 유래 바로 보이죠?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어, 우리가 된다라는 이런 겁니다. 됐나? 어.
자, 야, 이것도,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계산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삼 쭉쭉쭉 가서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한다라는 이런 얘기죠. 야, 그럼 어떻게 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쭉쭉 가서 이 앞에서 두 번째 거 나오면은 어, 뒤에서 몇 번째 거? 뒤에서 두 번째 거 나왔겠지. 이렇게. 어, 따라서 어, 내가 지금 부분합 에스엔은 그럼 얼마 나와요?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우리가 남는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내가 이제 부분합 시그마만 계산한 거고. 자, 얘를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어떻게 되지? 야, 얘 무한대 보내면 어떻게 돼? 얘 무한대 보내면 어떻게 돼? 얘 무한대 보내면 어떻게 되냐? 어, 얘 무한대 마이너스 일은 뭐야? 그냥 무한대지? 어, 무한대. 얘는 수렴의 발산해. 얘는 수렴의 발산해. 발산. 자, 선생님이 보여준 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급수를 취했을 때, 어, 수렴한 애하고 발산한 애입니다. 자, 부분 분수. 예, 이렇게 부, 이 부분 분수 분해하는 애들 있잖아? 얘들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수렴하는 급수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유리화하는 거, 루트 마이너스 루트 꼴. 이거는 우리가 뭐가 됩니까? 어, 발산하는, 어, 우리가 급수가 된다라는 이런 거죠. 자, 여러분 꼭 좀, 어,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자, 항상 뭐다? 시그마 계산하고 limit다. 오케이? 여러분 요것만 기억하면 돼. 급수는. 자, 급수라는 건, 어, 다시 한번 시그마의 개념과 합의 개념과 무한대 개념이 같이 들어간 애들인데, 자, 무조건 우리가, 어, 시그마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무한대를 계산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요거 하나만 여러분들 더 해보고, 어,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필수예제 이 번도 내가 한번 볼게요. 급수. 어, 얘는 두 번째부터 무한대까지 더해보라 그랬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자, 그럼 얘도 우리가 뭐부터 한다? 야, 이거 선생님 첫 장은 아니지만, 음, 첫 장은 아니지만, 뭐 두 번째 장부터 다 무한대까지 더해보자는 거잖아. 그럼 얘도 급수라고. 맞아? 그럼 얘는 우리가 뭐부터 한다? 첫 번째 뭐부터 한다? 음. 자, 시그마부터 먼저 푼다. 자, 얘는 일반항 먼저 돼 있으니까 K는 뭐부터? 이부터 n까지 로그 K제곱, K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데, 얘들아, 이건 뭐 하고 싶니? 쟤 뭐 하고 싶어? 야, 이거 뭐 하고 싶은 거 없냐? 그냥 냅둬? 여러분들 K제곱 마이너스 이런 거 보면 뭐 없어? 응. 얘 A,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싶잖아. 얘들아. 아닌가? 어. 어, 아무튼. 그래서 나는 K가 이부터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보이냐? 로그. 야, 이부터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 플러스 로그 삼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 곱하기 어, 삼분의 사 플러스 로그 자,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오 쭉쭉쭉 가서 로그 n분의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분의 어, n 플러스 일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어. 야, 얘는 어떻게 돼? 어, 선생님. 야, 로그는 우리가 더하기가 다 뭐가 돼? 로그 더하기는 뭐야? 곱하지? 야, 곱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삼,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사분의 삼. 다 약분될 거 아니야. 어디까지? 앞에서 첫 번째 거 남았으니까 뒤에서 첫 번째 거 남을 때까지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얼마 남아요? 로그 이분의 일 곱하기 n분의 n 플러스 일 남는 건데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부분합이다. 어. 그럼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한다? 어. 내가 무한대까지 더해보자 그랬으니까 이 부분합에다가 이제 뭐 한다? 어, 무한대를 붙여본다. 로그 이엔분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뭡니까? 얘는 얼마야? 로그! 예, 무한대로 가면은 어, 이분의 일로 우리가 수렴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됐나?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선생님이 시간 좀 줄 테니까 지금 정말 정말 중요해 얘들아. 우리 사십이 페이지, 사십삼 페이지 확인 체크 문제 요 네 문제 지금 빨리 한번 다 해보세요. 야, 니네 이거 급수의 개념 다 이해됐지? 근데 선생님 저 이거 못 풀겠는데요? 야, 그럼 이거 수, 너희들이 수원 공부 다시 해야 돼. 시그마 이거 공부 알겠지? 어, 다시 또 앞에 어, 또 여러분들 연습해야 됩니다. 자, 지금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